동양의 선조들은 도를 닦았습니다. 사람답게 그리고 잘 사는 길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길을 모르면 가까워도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길을 안다면 아무리 멀어도 갈 수 있습니다. 길을 알고 길을 가는 것과 길을 모르고 길을 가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길을 모르고 길을 가면 그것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방황하는 것입니다. 길을 모르고 목적하는 목적지에 성공적으로 도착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동양의 선조들이 도를 닦을 때 서양의 선조들은 철학을 했습니다. 철학의 궁극적인 관심은 진리였습니다. 진리란 삶의 이치를 뜻합니다. 식을 모르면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고 해도 이치, 식을 알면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할 때 동양의 도나 서양의 철학은 같은 의미와 같은 목적을 추구한 작업 같아 보입니다. 세상에 길이 있고 세상에 식이 있다고 생각한 것은 매우 지혜로운 생각이었습니다. 저들의 생각이 옳습니다. 세상에는 분명한 길이 있고 세상에는 분명한 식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세상이 우연히 생겨나 진화한 것이 아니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하여 설계되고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세상을 대충대충 적당히 만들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최선을 다하여 지혜로 설계하시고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과 인생의 길을 내셨고 삶의 모든 이치와 식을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길과 식을 따라가면 모든 삶의 문제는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형통하게 되어 있고 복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길과 하나님이 만드신 삶의 이치에는 하나님의 지혜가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는 로고스라고 부릅니다. 로고스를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도 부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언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단순한 언어적인 명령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를 뜻합니다. 로고스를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길이고 식이고 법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105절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발의 등이요 우리 길의 빛입니다. 말씀이 동양의 선조들이 찾던 도, 즉 길이요 서양의 선조들이 찾던 식, 즉 진리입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은 자신을 가리켜 당신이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신 후 저들을 선악과 나무 아래로 데리고 가셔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을 따라 살 것인가, 욕심을 따라 살 것인가, 길을 따라 살 것인가, 길을 벗어나 살 것인가, 식을 쫓아 살 것인가, 제멋대로 살 것인가를 결정해야 한다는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으로 식을 삼고 길을 삼고 삶의 법을 삼아 살면 반드시 잘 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이 스스로 자신의 하나님이 되어 욕심을 따라 말씀을 무시하고 살면 반드시 정령 죽고 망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선악과에 대한 말씀은 그저 성경 동화처럼 단순해 보이지만 여러분, 선악과의 사건은 단순한 동화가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핵심이 되는 말씀입니다. 삶과 죽음, 복과 저주가 바로 이 선악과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면, 다시 말해서 말씀대로 살지 않고 길을 벗어나면, 식을 떠나면 정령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령 죽으리라는 말씀은 단정적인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와는 가볍게 들었습니다. 죽을지도 몰라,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시지도 않으셨고 그렇게 말씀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정령 죽으리라. 그런데 우리 조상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욕심을 따라 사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길과 식을 따라, 다시 말해서 원칙을 따라 사는 것을 택하지 않고 꾀와 요령으로 사는 것을 택하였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자신이 있는 듯 싶었습니다. 자신의 지혜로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지혜로 자기의 욕심을 채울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자신을 복되게 할 것이라는 착각을 했습니다. 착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식을 무시하고 산다는 것 자체가 무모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사탄에게 속아 마치 우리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며 자신을 과신하며 욕심을 따라 착각하며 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좋은 듯 싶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되는 듯 싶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속았습니다. 그래서 점점 더 깊이 하나님을 멀리 떠나게 되었습니다. 결국 길을 잃었습니다. 우리 인간은 길을 잃고 결국 죽게 되었습니다. 사탄이 본래 꿈꾸고 바라던 대로 되었습니다. 욕심을 채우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하면 행복할 줄 알았습니다. 부자가 되어 소유하고 싶은 모든 것을 다 소유하면 정말 잘 살게 되는 줄로 알았습니다. 세상적으로 출세하면 원이 없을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상의 부귀와 쾌락과 영화를 누리는 일에 전무후무한 삶을 살았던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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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모든 강물이 다 연하여 바다로 흘러도 그 바다를 채우지 못하는 것처럼 부귀와 영화와 쾌락이 다 자신에게 흘러들어왔지만 그것이 자기의 삶을 만족시키지 못했다고 고백했습니다. 한마디로 헛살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잘못 살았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사탄에게 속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사는 법을 모릅니다. 우리는 정말 잘 사는 길을 모릅니다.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길과 법과 식은 여러분 다 틀린 것입니다. 그것은 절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우리를 행복하게 하지 못합니다. 절대로 우리를 잘 살게 하지 못합니다. 그 길과 식과 법은 오직 우리 하나님만이 정하시고 우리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 이하에서 내가 곧 길과 진리요 생명이라 말씀하시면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식과 법과 길이 아니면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절대로 복되게 살 수 없습니다. 절대로 잘 살 수 없습니다.
저희 선친께서 교통사고를 당해 한 석 달 정도 병원에 입원해 계셨던 적이 있습니다. 다리가 부러져서 깁스를 하고 계셨습니다. 뼈가 다 붙은 후에도 꽤 오랫동안 재활훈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뼈가 부러질 때도 아팠지만 재활훈련 하루하루가 매일 뼈가 부러지는 것과 같은 아픔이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깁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리가 굳어져서 그것을 펴야만 제대로 걸어 다닐 수 있겠는데 그것을 펴기 위해서 하는 재활운동이 그렇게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아프다고 훈련을 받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프다고 운동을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아프지는 않은데 아프지 않으면 건강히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영적으로 큰 교통사고를 당한 환자들과 같습니다. 오랫동안 세상과 죄에 길들여져 있어서 그것을 버리고 정상으로 돌아오려면 엄청난 고통을 감내해야만 합니다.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욕심을 따라 살던 사람이 범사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 아마 세상에서 가장 힘들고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도 살려면, 잘 살려면, 건강하게 살려면, 행복하게 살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려면, 항상 기뻐하고 범사가 감사한 천국의 삶을 살려면 죽을 것 같이 힘들고 아프고 어려워도 재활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운동해야만 합니다. 삶의 방향과 방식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최근 목회를 하면서 교회 일이 걱정스러워 잠을 설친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전에는 늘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높은 뜻 숭의교회를 목회하면서부터 그런 일이 점점 없어지더니 최근에는 거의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참으로 오랜만에 교회 걱정 때문에 잠을 깨었습니다. 그리고 새벽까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높은 뜻 푸른 교회 때문이었습니다. 높은 뜻 다른 교회들은 그래도 좀 불편하기는 하지만 이런저런 문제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다 예배 처소가 결정되어 안정적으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유독 높은 뜻 푸른 교회만이 지금까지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높은 뜻 푸른 교회는 주일에 세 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장년들은 문학의 집을 임대하여 그곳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어린아이들은 청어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청년들은 종로 5가 100주년 기념관 대강당을 임대하여 예배를 드립니다. 그것도 시간이 잘 맞지 않아서 오후 4시에야 겨우 예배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 다행히 강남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와 이야기가 잘 되어서 10월 마지막 주일부터 그 학교 강당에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100주년 기념관과 문학의 집과의 계약을 종결하고 학교 근처에 사무실까지 계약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깊은 얘기는 드리지 못합니다. 여러분, 공중에 뜨게 생겼습니다. 100주년 기념관 내놓았습니다. 문학의 집도 나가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사무실 다 얻었습니다. 학교 가는 일이 어려워졌습니다. 완전히 사면 초가와 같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참 힘들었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아주 속상했습니다. 우리가 특별히 높은 뜻 푸른 교회가 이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단 하나, 누가복음 9장 62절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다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는 단 한 절의 말씀 때문에 높은 뜻 푸른 교회는 그 황당한 일을 지금까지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상식대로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을 뒤로 하고, 그것도 잠깐만 뒤로 하고, 그냥 보이는 우리 예배당 문제를 먼저 해결했으면 아무 문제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문제 해결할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5,000명 출석교회는 되었으니 최소한 몇백억 원짜리 예배당을 우리도 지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랬으면 편했을 것입니다. 그랬으면 이런 고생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식과 생각과 방법은 우리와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는 흩어지고 흩어져 예배 처소를 얻지 못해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는다고 할지라도 탈북자와 어려움을 당한 우리의 이웃들을 위하여 짓기로 한 보이지 않는 성전 건축을 뒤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고집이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높은 뜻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생명을 걸고 살자고 높은 뜻이라는 이름을 교회 앞에 붙인 교회입니다. 교회를 넷으로 분립하면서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누가복음 9장 62절에 순종했습니다. 그 말씀은 이제 거의 2년이 다 되어 오는데 지금까지 가시가 되어 우리를 찌릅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무거운 짐이 되어 가위 눌리게 하고 있습니다.
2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 다시 그 상황이 되어 어떻게 해야 할까를 결정하는 순간이 되었을 때 다시 돌아간다면 다시 똑같이 결정할 수 있을까를 잠을 못 이루면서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이 이렇게까지 힘들고 어려운 것인 줄을 이제 알았으니 다시 돌아가 다시 그 상황이 된다면 하나님의 식과 법을 버리고 우리의 뜻과 식대로 우리의 방식대로 문제를 해결했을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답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가를 다 알았다고 하더라도 결국 우리 높은 뜻 교회는 지금 이 길을 다시 선택했을 것입니다. 몰라도 선택했고 알아도 선택했을 것입니다. 그게 아무리 좁은 길이라고 하여도 아무리 십자가를 지는 일이라고 하여도 정말 길바닥에 나앉아서 그 예배를 드리는 한이 있어도 여전히 우리는 이 길을 선택하고 이 길을 고집하며 흩어져 고생을 자초했을 것입니다. 높은 뜻 푸른교회 문 목사님에게 메일을 보냈습니다. 메일을 보내면서 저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는 산상보훈의 말씀을 함께 적어 보냈습니다. 저는 이 힘들고 어려운 재활훈련이 다 끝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과 식을 버림으로 잃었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어 조금 더 의심하지 않습니다. 정말 좋은 교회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얼마나 좋은 교회 만드시려고 이렇게까지 연단하시는가, 그 생각만 있지 우리 교회 망할 것이라는 생각은 아직도 들지 않습니다. 앞으로 하지 못할 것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반드시 복을 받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복을 받고 싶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상을 받고 싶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힘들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의 식을 고집하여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과 상을 다 받고 싶습니다. 높은 뜻 푸른 교회 문 목사님에게 메일을 보내면서 이런 글도 함께 써보냈습니다. 늘 믿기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은, 그것도 특별히 좀 높으신 뜻은 참 이해하기가 어렵다. 문 목사 힘내, 같이 잠 안 자고 기도해 줄게.
늘 믿기는 하지만 참 힘드네요. 참 어렵네요. 하나님의 뜻은 아직도 이해는 잘 안 되네요. 그래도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믿으려고 할 것입니다. 저는 제 머리로 하나님 이해할 수 있다고 한 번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믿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냥 이해가 되면 이해하고 믿고 안 되면 그냥 믿고 갈 작정입니다. 그것이 우리 높은 뜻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평생 예수를 믿어도 세상의 상식과 말씀이 충돌할 때가 많으시지요. 욕심과 말씀이 충돌할 때도 많으시지요. 우리의 죄된 본능은 편하고 넓은 길로 가라고 하지만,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렵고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냥 우리 한번 이왕 믿기로 한 거니까 하나님 믿고 바보처럼 하나님의 식을 고집하며 살아가는 높은 뜻 교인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손해가 돼도 이익이 돼도 상관하지 말고, 이익이니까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기 때문에 가는 것이고, 손해보니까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니까 하는 것이고, 이익과 손해는 하나님께 맡기고 쉽고 어려운 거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 나름대로 옳고 그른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이해하고 갈 수 있는 믿음의 장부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높으신 뜻을 한번 쫓아보십시다. 하나님을 정말 한번 믿어보십시다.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대로만 한번 살아보십시다. 그렇게 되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우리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약속으로 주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될 것이고 하나도 남김없이 복이 될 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다 복입니다. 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저는 하나님 의심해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냥 될 겁니다. 여러분, 부족한 사람들도 정직한 사람들은 말하면 말한 대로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딴 일 하실 리 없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 한 점 한 획도 변함없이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아직도 힘들고 어렵지만 여전히 높은 뜻 고집하고 살면 여러분, 오늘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에 주신 말씀 한 점도 빼놓지 않고 말씀 그대로 그대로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우리 교인들에게 이루어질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은 우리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약속으로 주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복이 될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믿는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식과 법을 고집하며 살 것을 하나님 앞에 맹세하는 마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인 신명기 28장 1절에 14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읽으실 때 믿으세요. 이 말씀 여러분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고 싶으셔서 기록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계약대로 살면, 이 말씀대로 살면 이 복 하나도 빠짐없이 문자 그대로 다 받게 될 것을 믿는 믿음으로 같이 읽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1부 예배 때도 같이 읽었는데 저는 은혜가 많았어요. 2부에도 똑같은 은혜 있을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한 절 한 절 읽을 때마다 우리 아멘이라 그러죠. 그건 다 내 거니까. 그건 다 우리 거야 하니까 한마디도 놓칠 필요 없잖아요. 하나님의 복인데. 우리 한 절 읽고 아멘하고 그 다음 절 읽고 아멘하고 그러면서 우리 14절까지 또박또박 욕심내서 한 말씀도 놓치지 말고 이거 다 내 거다. 하나님 다 내 거야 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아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아멘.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아멘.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아멘. 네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아멘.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아멘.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아멘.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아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본문으로 주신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 사랑하는 교인들 다 복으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이 복 받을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